네, 반갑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양성평등 주간 행사, 이런 뜻깊은 자리에 우리 여러 시민들과 함께 하게 되어서 고맙습니다. 오늘 식전 마지막 순서로 비디오 상영을 했었습니다. 어, 성인지 감수성, 양성평등에 대한 관점 늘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그 비디오를 보면서 혹시라도 중년 남성 육십 대 꼰대 아저씨의 아직 편견이 남아있지 않을까, 앞으로도 꾸준히 그런 점을 개선해 나가야 되겠다는 결심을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이번 양성평등 주간 행사의 슬로건이 함께 일하고 함께 돌보는 양성평등 사회입니다. 함께 일하고 여성들의 일자리가 차별받지 않고 소외되지 않고 같이 일할 수 있는 사회, 함께 돌보는 육아, 교육, 이것이 여성들의 몫이 아니라 성을 초월해서 모든 인간들의 몫인 그런 사회를 지향하겠다는 뜻으로 일으킵니다. 우리 구리시가 함께 일하고 함께 돌보는 양성평등 구리가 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함께한 저를 포함한 여덟 명의 구리시 의원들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양성평등법의 정신에 의거해서 지금은 각종 위원회의 한쪽 성별이 육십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국가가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선택으로 우리 구리시 의회는 여덟 명의 의원 중에 여성 의원이 두 분입니다. 하지만 우리 양경애 부의장님과 이경애 의원님이 세 사람의 몫을 다해서 역할로는 구리시 의회가 양성평등이 이미 이루어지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두 분 의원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구리시 의회는 우리 구리시가 정말 양성평등에 입각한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구리시 의회가 그러한 실천을 가장 앞장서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축사를 해주신 권봉.